여러분, 챗GPT로 이렇게 빈센트 반 고흐를 생성해서 실제로 고흐가 그림을 그리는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붓질하는 소리도 들리죠? 너무 신기합니다. 그쵸? 이번에는 고흐가 꿈에서 혹은 상상의 미래에서 이렇게 페인트건으로 자신의 작품인 별이 빛나는 밤에를 이렇게 그리는 모습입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린 고흐 그림의 고흐가 자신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새롭게 해석해서 페인트건으로 그림을 그리는 모습처럼 느껴집니다. 이것도 너무 신기해요. 그쵸? 이렇게 상상력을 가지고 저 또한 AI 시대에 고흐라고 하는 인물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먼저 고흐의 1차 영상입니다. 제가 뭐 예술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제가 느끼는 마음에 고흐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다라는 모습으로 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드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밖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는 고흐의 모습인데요. 사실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는 정신병원에서 그린 그림으로 알려져 있죠. 창밖의 모습이 아니라 상상 속의 모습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마음의 아픔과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던 고흐가 정신병원에서 그린 별이 빛나는 밤에, 사실 지금 영상처럼 이렇게 야외에서 별이 빛났던 밤을 생각하면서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현재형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린 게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챗GPT로 고흐의 영상을 그리고 고흐의 영상의 실사 이미지를 바탕으로 클링 AI에서 동영상을 이렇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지금도 마치 자신의 그림의 일부로 붉은색 노이즈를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고흐의 팔레트랑 붓터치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팔레트의 색상을 묻히고요. 약간 주황색인가요? 그리고 마을 쪽에 그림을 그리는데요. 그 묘사가 됩니다. 너무 신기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붓터치를 하니까 그림이 색상이 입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된 고흐의 붓소리를 들어보세요. 붓터치 소리 리얼하게 들리죠? 이렇게 음향을 입히는 것도 되고요. 지금 모습 보세요. 고흐 거의 흡사하죠? 마치 고흐가 살아서 이렇게 정말 하고 싶었던 창문을 보면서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리고 싶었던 고흐의 마음을 제가 조금 대변해 주지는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들어보기도 하고 좀 멀리서 한번 다시 보기도 하고 이렇게 고흐의 어떤 행동 한 가지 한 가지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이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수익화, 돈 버는 거 이런 것들 넘어서 한번 이렇게 다양하게 나의 예술적인 부분들도 좀 표출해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저 아나부의 예술적인 부분을 표출했다면 바로 이 장면인데요. 이렇게 고흐가 페인트건으로 마치 미래의 자신의 새로운 화풍을 도전하듯이 이렇게 자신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이렇게 제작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소리, 페인트건의 소리도 나고요. 이렇게 뭔가 작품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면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방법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이렇게 챗GPT를 여세요. chatgpt4 옴니 버전에서요. 이미지를 첨부하는데요. 고흐 이미지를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흐 이미지를 첨부할 건데요. 고흐 이미지가 첨부됐죠? 그 다음에는 이러한 프롬프트를 넣으세요.
첨부한 이미지를 실제 realistic 사진으로 수정해 주세요. 바로 사실적인 사진으로 수정해 주세요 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전송을 하면요. 자, 이미지를 그려주기 시작합니다. 그쵸? 여기 돌아가고 있네요. 네, 이렇게 사실적인 실제 실사 고흐 이미지처럼 생성이 됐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챗GPT 이미지 생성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자, 이제 우리는요, 이렇게 실사 고흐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는 고흐의 다양한 모습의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는 고흐의 참고 이미지를 넣어야죠. 실사 이미지를 놓고 실사 이미지를 바탕으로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합니다. 자, 여러분 프롬프트 사용을 원하시면 제가 설명이나 고정 댓글란에 남겨드릴게요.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모든 프롬프트를 제가 설명이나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을게요. 그 링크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페인트건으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리는 장면이네요. 먼저 이미지는 실사 이미지라기보다 만화풍 이미지예요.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실사 이미지처럼 이렇게 고흐를 만들어 줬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쓰도록 할게요. 이 사진은요, 여러분이 16대9로 쓰려면 포토샵에서 늘려도 되지만 여러분이 16대9를 그렇게 늘리는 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미지 확장 서비스들 많이 무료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로를 가로로 늘려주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이 좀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쇼츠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9대 16으로 좀 수정해가지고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프롬프트를 좀 수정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것도 그래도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왔죠? 자, 여러 가지 고흐 이미지를 가지고 마음에 드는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링 AI에 들어왔어요. <laughs> 자, 음향 효과 대단하네요. 자, 볼까요? 우리가 영상 초반에 봤던 바로 그 영상이죠. 손으로 누르니까 <laughs> 나오면서 소리 나오고 음향 효과를 입힌 거예요. 저는 클링에서 이렇게 반고흐 실사 이미지도 만들어 봤고요. 다양한 반고흐 증명사진처럼 반고흐 이미지도 만들어 봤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뒤에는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의 느낌이죠. 화풍의 느낌입니다. 뭔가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하시려면 이렇게 하셔도 되죠. 그쵸? 여러분들이 반고흐 관련된 작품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만의 갤러리를 만들 수도 있죠. 오프라인 갤러리에 전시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오픈AI의 동영상 플랫폼이죠. 텍스트나 이미지로 동영상을 만드는 플랫폼입니다. 우리가 아까 영상에서 보셨던 영상들 다양하게 만들어 본 영상들입니다. 이미지들도 다양한 스타일로 이렇게 제작해 봤어요. 즉 챗GPT나 소라나 클링이나 무엇이 됐든지 우리가 프롬프트만 잘 입력해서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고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한 아이디어대로 영상을 제작하면 되겠죠. 간혹가다 엉뚱한 영상이 나오기도 합니다. 상상력이 너무 풍성해 보이는 이미지죠. 그래서 저는 뺐습니다. 실사 이미지, 우리가 함께 보았던 고흐의 이미지입니다. 그쵸? 고흐의 실사 이미지도 있고, 이거 보세요. 뭐 이게 뭘까요? <laughs> 엉뚱한 영상이 생성되기도 해요. 원치 않는 결과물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시간이 나서 이것저것 좀 만들어 봤고요. 특별히 저는 어디에 좀 초점을 맞췄냐면은, 아, 고흐가 어디에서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렸을까? 정신병원에서 그린 건 맞는데 정신병원에서의 창밖의 모습이 보였을까? 그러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상상력으로 그렸을 텐데, 그렇다면 고흐가 정신병원에서 수도원을 개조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이런 모습은 아닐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러면 혹시 이런 모습을 그림을 그렸을까?
아니면 고흐가 정말 밖에서 야외에서 그리는 그림은 어떨까, 이런 상상력도 했고요. 마음 안에 막혀있던 그런 마음들을 펼쳐낼 때 이렇게 페인트건으로 나의 그림을 펼치듯이 발사를 했었을 때 자신의 그림을 완성해가는 마음을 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영상처럼 막혀있던 고흐의 마음과 심정이 이렇게 확 표출되는 건 아닌가 싶어요. 그쵸? 이렇게 그림이 쭉 완성되죠? 네, 이러한 모습으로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의 상상력을 발휘한 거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클링 AI의 첫 화면이에요. 여러분 되게 쉽습니다. 클링 AI 뿐만 아니라 텍스트나 이미지로 동영상을 제작하는 영상은 제가 여러 가지로 만들어 놨거든요. 제 채널에 클링 AI, 런웨이, 뭐 다양한 AI 관련된 정보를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하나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디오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image to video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영상에 음성을 입혔던 겁니다. 정말 간단해요. Image to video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건 버전입니다. 최신 버전인 클링 1.6을 선택하시고요. 이 항목에서 클릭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냥 사진을 끌어다 놔도 돼요. 근데 우린 클릭할게요. 자, 클릭을 하시고 저는 이 사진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럼 사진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 개의 사진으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지만 여기 보면 스타트와 엔드가 있어요. 그쵸? 영상의 시작 이미지 그리고 영상의 끝 이미지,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안 보이는 거는 지금 여기 인터넷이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되게 느리더라고요. 좀 있으면 아마 올라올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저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한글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고요. 한글 프롬프트를 클링 AI는 좀 잘 인식을 하는 편이라서 그냥 한글로 넣었어요. 아니면 영문으로 번역해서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네거티브 프롬프트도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생략을 할게요. 네거티브 프롬프트 일단 생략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옵션입니다. 저는 유료라서 프로페셔널 VIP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는 5초와 10초짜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 10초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영상을 만들 때 4개까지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요. 유료이기 때문에 두 개로 해볼게요. 한 개일 때는 70, 두 개일 때는 140, 그쵸? 그럼 5초일 때는 70이겠네요. 그쵸? 10초로 늘리니까 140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옵션 중에 creativity하고 relevance가 있는데요. 좀 더 프롬프트를 창조적으로 클링 AI가 프롬프트를 좀 더 자신이 창의적으로 만든다. 그러면 이렇게 수치를 낮춰주고 creativity 쪽으로 끌면 되고요. 좀 더 프롬프트에 충실하게 관련성 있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오른쪽 relevance 쪽으로 끌고 가면 되죠. 자, 저는 그냥 중간 정도로 놔둘게요. 0.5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generate를 누를 건데요. 토탈 140 크레딧을 사용하게 됩니다. Submitted successfully라고 되어 있죠. 네, 성공적으로 제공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두 개죠? 이렇게 두 개입니다. 한글 프롬프트로 해본 거죠. 한번 결과를 볼게요. 네, 이렇게 고흐가 이렇게 붓칠을 할 때 정말로 화면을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물병에 붓을 빨고 그리고 팔레트에 물감을 묻혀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색깔이 들어가고 있어요. 약간 주황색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묘사가 됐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오늘의 주제는 고흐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영상이 마음에 드나요?
제가 이야기했던 고흐의 스토리 중에서 어떤 스토리가 마음에 드나요? 고흐가 정신병원에 있었을 때 창밖을 보지 못했을 거라는 이야기, 즉 그 정신병동이지만 똥을 개조한 거니까 아무래도 창문은 보일 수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또 그러한 상상력, 그리고 페인트건으로 물감을 발사하면서 뿌리면서 만드는 별이 빛나는 밤의 그 작품의 세계, 여러분은 어떤 게 마음에 드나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여러분들의 이야기, 궁금한 것들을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종종 AI를 활용한 다양한 이미지 영상 제작 교육 영상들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나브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